와, 세상에, 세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감격스럽다. 감격스럽습니다. 여기는 대구. 오늘 갓바위 갑니다. 팔공산 갓바위.
지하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관음사 휴게소에다가 내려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스 시간도 있습니다. 2시, 1시간 만에 한 두 대씩 있네요. 3시 15분, 3시 50분. 갓바위 가는 길. <coughs> 현위치 선본사에서 갓바위. 갓바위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되나 봅니다. 선본사에서 이렇게.
갓바위 0.9km입니다. 가깝네요. 0.9km. 잠깐만. 여기 공양간 개축 공사를 해서 이쪽 왼쪽으로 우회해서 가라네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올라오시는 분도 많으시고 내려가는 분도 꽤 있습니다. 10시, 오전 10시에 시작했고요. 지금 보시면 10시 20분, 10시 20분입니다. 10시 20분이고 영하 현재 1도입니다. 바람이 안 불어서 괜찮습니다. 오늘 셋째 날이잖아요. 어제 등산하다 고생을 좀 했어요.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바람 때문에. 근데 어제에 비하면 오늘은 살 것 같습니다. 바람이 안 불어서. 티셔츠를 두 겹을 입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경량 패딩, 그 다음에 겉에는 바람막이. 목이 있는데 땀이 살짝 배어나오고 있습니다.
대구 하면 팔공산, 팔공산 하면 갓바위 아니겠습니까? 갓바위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무릎 보호대를 일찌감치 했습니다. 다 올라왔다.
경산 팔공산 <clears throat> 관공석조 여래좌상. 갓을 쓴 듯한 모습 때문에 갓바위 부처님이라고.
아이고 차이무아상인상 중생상 수다상 소지자 아상 즉시위상 인상 중생상 수다상 즉시위상 아이고 이일체지상 비영대불 국생실상 무상불법 불내방지시 생생위유 아이고 수보리 열애설제일바라밀 이제일바라밀 신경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열애설리 인욕바라밀 아이고 수보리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다상 하이고 아우왕석철절시에시 야유아상인상 중생상 수다상 생진상 수보리 운영과거 오믹세자니욕선이더 이소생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다상 반란역사라 선녀선보리 신부른주색생 신부른주성향 위촉법생시응생무소득 신약신리규칙이 비주시고문설보살 신부른주색보시 열애설체상 즉시비상 우설체중생즉비인생 수보리 열애 시신여자 시여자 여자 불광어자 부이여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차범무실 주어 수보리 약보사 신주어거 이행보시 여인이반 중무소경 수보리 당진지세야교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주의 열애 이울지의 실지신 실견신 제득성시불량 무병무덕 수보리 야교 선남자 선여인 초일본이 항하사 등신보시 중일본부의 항하사 후일본 여의 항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 급이신보시 약부 유인문차경정신신불려법 승비하왕수다 수지독성위인설 열애위발 대승자설 위발 체불가등자설 야교유병불가사의 권덕여신 등 아이고 수보리 야교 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다견 수덕차경 불능청구덕성위인해설 수보리 제제 처처야교 차경일체 세간추진아수라 소공공양단지 차처즉인 식탁 대응공경장 내미요 이제와야 이상해처 약행경천신선세증 작도이금생경청고 선세제업측이 소멸당득 알록가라 삼량선보리 수보리 안영과법양하승기성 6800 3천만억 마애사비불 약부유인어 말세는 수지독성자견도견성저우아성인상보리 천만원 삼매이상보리
와, 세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감격스럽다. 감격스럽습니다. 한마디로 세상에 이런 장관이 있다니. 영하의 날씨에 왔습니다. 아, 세상에 이런 절경도 있습니다. 저기는 대구 시내 같습니다. 감격스럽단 말밖에 다른 말이 안 나옵니다. 내 평생 이런 데를 와보고 정말 감격.
스럽네요.
고교인문 신주강나호불신수보리단지시경의 불가사의 과보영 불가상 이시수보리 적불은 대응 삼방자 선영인발한욕사라 삼명삼보리시 은하음주 은하음법신임 하연역사라 삼명삼보리 자당생조시시방멸도 일체중생멸도 일체중생이 무효일중생 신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화상 인상 중생상 수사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간증이실 무유업등한욕사라 삼명삼보리 시고연등물려하수기약시연요내재당 득작불로서가 모니하이고 열애자 즉제법열 쾌경계무상 심신민명사.
대구 근대 역사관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관람료는 무료이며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1층 상설 전시실에서는 대구의 근대생활, 산업, 독립운동을 다룹니다. 2층 기획전시실에서는 매년 다양한 주제의 특별 전시가 열립니다. 국채보상운동, 일제강점기 생활, 섬유산업 발전 등 지역 역사를 자세히 소개합니다. 어린이, 가족 대상 체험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건물 내부는 당시 은행 구조 일부가 남아있어 역사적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변의 근대골목, 228 기념길 등 함께 둘러볼 명소가 많습니다. 도심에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 여행 코스로 추천됩니다. 대구의 100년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박물관입니다. 지역 정체성과 역사 교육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공간입니다. 대구의 특징을 요약해 봤습니다. 분지지형이라 여름에는 덥고 겨울은 비교적 춥습니다. 전국적으로 유명한 섬유, 패션 산업 도시입니다. 대구 의료 관광이 발달해 외국인 의료 방문객이 많습니다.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228 민주운동이 일어난 도시입니다. 팔공산, 비슬산 등 주변에 등산 명소가 많습니다. 전통시장이 많아 서문시장, 칠성시장 등이 대표적입니다. 경상감영이 있었던 조선시대 지방행정의 중심지였습니다. 대구는 사과의 고장으로 불리며 대구 능금이 유명했습니다. 패션 디자인 개발 지원센터 등 패션 클러스터가 조성돼 창작 산업이 활발합니다. KTX 동대구역을 중심으로 교통상업 중심지가 크게 발전했습니다.
문래, 바디와 북, 병목치마, 모명치마, 영주 흉저걸이,
컬러풀 대구라는 도시 브랜드처럼 다양한 문화 행사와 축제가 이어집니다. 대구는 교육도시 이미지가 강해 학원가가 매우 발달했습니다.
동양전은 아시나요? 동양전은 우리가 만든 것, 우리 옷감은 우리 것으로, 토산전문,
대구 스타디움, 포레스트 300 등 스포츠 및 레저 시설도 풍부합니다.
동양전은 우리 옷감은 우리 것으로,
근대문화골목, 계산성당, 청라언덕 등 근대 유적지 관광 코스가 잘 조성돼 있습니다.
야마주대, 대구 섬유, 야마주, 대구 제사조,
도심 곳곳에 공원과 녹지가 많아 힐링 공간이 잘 마련돼 있습니다.
대구 제사조, 경주 대구
안지랑 곱창 골목, 평화시장 닭똥집 골목처럼 지역 먹거리 골목 문화가 특색 있습니다. 대구는 정이 많고 따뜻한 도시라는 인식이 강해 사람들의 인심이 좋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생이 헤어져 인생 나갔고 공격하고 람보르기니 골든 택시 제사 주시기 비교도 김 그래서 대구
백운대가 있어 백운대 전망 대구성의 제정과 도시 계획하였습니다.
This stop is 달성관, 달성관. 前方到站是달성공원，달성공원站。 타인의 신체를 허락 없이 찍는 행위는 범죄입니다. 도시철도 내에서 불법 촬영을 당하셨거나 목격하셨을 땐.